이번 주달아요군 나이 찬양은 456장입니다. We 고 아름다운 요절 오늘에 달하여 역대상 22장에서 24장 22장 다시 이르되 이는 여와 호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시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도를 다듬게 하고 다시 또 문짝목과 거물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옷을 준비하고 또백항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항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음이라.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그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 생전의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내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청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그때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상가 행하면 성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내가 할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십만 달란트와 은 백만 달란트와 노과 철을 그 무게를 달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도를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또 장인이 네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모든 사람이니라 금과 은과 녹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다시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멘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이제 너희는 마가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 성전의 기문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두리게 하라 하였더라 23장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이 사람을 모았더라 레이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 명은 문직이요 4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이의 아들들을 게르송과 그악과 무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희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스로빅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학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들이라 또 우두머리는 야하시오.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 아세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씨엘 네 사람이라. 아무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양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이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바라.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바의 아들들은 심이 많았으며 이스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롬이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오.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하살과 기스라. 엘르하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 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레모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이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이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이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이 유언대로 레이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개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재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맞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요 앞에 드리며 또 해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24장. 아론의 자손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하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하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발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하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하살의 자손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 말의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뽑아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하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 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이 사람 느다엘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대사장과 사독과 아비야달의 아들 아이멜렉과및 대사장과 레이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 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 번째로 제비 뽑힌자는 여호야리비오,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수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미니요. 일곱째는 학코스요 여덟째는 아비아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후빠요, 열넷째는 예세보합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여섯째는 인메리요 일곱째는 해시리요, 여덟째는 핫피세스요. 19째는 부다히아요, 20째는 여헤스게리요, 21째는 야긴이요 22째는 가무리요, 23째는 들라야요, 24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그레더라 레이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무람의 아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야바에게 이르러는 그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아요, 이스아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요, 슬로몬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요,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미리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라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아시아의 아들들은 분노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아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노와소암과사꿀과 이불이요. 바블리의 아들들 중에는 엘르하살이니 엘르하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몬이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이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왕과 사독과 아이멜렉과 시사장과 레이 우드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굿나잇 기도, 곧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에 정직하게 나를 비추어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이 기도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지체와 나라와 세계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문으로 오늘 달아요 굿나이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음.